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유찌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찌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유찌가 쿨톤이어서 쿨톤의 위주로 그래가지고 쿨톤 분들 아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유찌의 파우치를 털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럼 일단 메뉴에 있는 것부터 하나씩.
예.
자, 일단 요거는 방금 전에 루시한테 선물을 받은 핑키핑키한 완전 지금 새거새.
예. 반짝반짝 약간 펄이 들어가 있죠.
너무 예뻐요. 제가 여름 쿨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라이트한 핑크, 흰기가 섞이면서 이런 핑크 펄, 오팔 펄 이런 거 들어있는 거 너무 사랑하는데 루시가 선물을 해줬어요. 고마워, 잘 쓸게. 다음으로 제가 오늘 들고 온 블러셔, 요거 아미옥의 블러셔인데 이것도 되게 pinky?
진짜 이거 옛날부터 알았던 브랜드인데 요즘 크리에이터들 많이 쓰시더라.
처음에는 나는 이 아미옥이라는 브랜드를 내가 섀도우로 알게 됐거든? 모찌 섀도우로 해가지고 되게 말캉말캉하면서 되게 밀착력도 좋고 막 이렇게 소개됐는데 블러셔도 말캉말캉합니다.
어머, 그러네.
이렇게 바르면 살짝 흰기 도는 거라서 좀 여름 쿨톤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블러셔예요. 입자가 정말 고운 펄이 들어있어가지고 하이라이터 효과도 같이 주는 거라서 요즘에 하나라도 덜 바르고자 너무 더워서 끈적끈적해서 그냥 볼에 이거 하나만 발라주고 있어. 그리고 다음은 바로 아까 전에 얘기했던 아미옥의 섀도우 팔레트.
진짜 예뻐. 우와.
이거는 오늘 친구들이 제 눈에 섀도우를 뭐 발랐냐, 글리터를 뭐 발랐냐 했는데 제가 일단 여기 언더는 이거를 베이스로 다 깔아줬고 눈 중앙에는 요거를 발라줬어요. 포인트로.
눈 한번 클로즈업 해도 돼요?
Yes.
<laughs> 나는 자신 있다. <laughs> 아련. 너 나도.
이쪽이 장난 아닌데 이쪽 각도.
지금 빛을 보고 있잖아.
오, 예쁘다, 예쁘다.
나도 보여줘. 나도 보고 싶어. 잠깐 내가 움직이면 되겠다.
너무 예쁜데?
지금 제가 좀 화장을 하고 땀을 흘린 상태라서
이게 시간이 꽤 많이 지난 상태라는 거.
많이 많이.
많이 많이.
완전 잘 나온다, 카메라.
예뻐 예뻐. 저 이거랑 이것만 여기 발라주실 수 있으세요?
네, 일단 애교살 전체로 발라줬던 거.
어머.
입자가 되게 고와가지고 언더에 발라주기에 딱 좋은 글리터.
응? 아, 의외로 이게 좀 크구나.
너무 좋아. 난 반짝이는 거 없으면 못 살아. 그리고 이거는 눈 위쪽 중앙에 포인트로 발라준 건데 얘는 입자가 좀 많이 좀 큰 편. 이렇게 입자가 더 큰 것도 중간중간 붙어있는데 왜 여기 안 붙니?
난 유찌하면 진짜 펄이 딱 떠올라.
요런.
항상 펄이 예쁘거든.
감사합니다. 아, 오늘 섀도우를 뭘 바를까 고민돼가지고 그냥 두 가지를 챙겨왔거든. 하나는 뭘 가져왔냐면 내가 영상에도 쓴 건데 투쿨포스쿨 팔레트인데 이것도 핑크 핑크. 나는 꼭 팔레트를 쓸 때 중요하게 여기는 점이 언더에 바를 만한 이런 자글자글한 느낌의 베이지나 핑크 베이지나 이런 느낌의 펄이 있냐, 눈 중앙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펄도 같이 들어있냐, 그리고 삼각존 음영을 줄 수 있는 게 있냐, 이 세 가지가 있어야지 나는 그 팔레트를 자주 쓴단 말이야.
네. 오, 얜 합격.
그래서 얘도
와, 미쳤다. <gasps>
펄! 이거는 내가 중앙에 발라주는 건데,
아, 나 이런 핑크빛 들어간 펄 너무 좋아. 나중에 팔레트 합격템들 찍어주세요.
아, 좋습니다.
<laughs>
아주 좋아요. 제가 또 <laughs> 글리터는 이걸로 끝이 아닙니다. 일단 먼저 요거 어반디케이 그라인드 언더 애교살 글리터로 정말 좋아요.
예? 아, 너무 예뻐.
되게 우수에 찬 그런 눈빛, 사연 있는 되게 초롱초롱한 그런 느낌.
우수했죠. 난 핑크는 거의 웜이라 생각했는데 이건 진짜 쿨이야.
쿨이긴 한데 그래도 웜 톤이 해도 예뻐.
진짜? 아, 예쁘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애교살 중앙에 입자가 큰 아이로 활용 점정을 찍어줍니다.
너무 예뻐.
이니스프리 4호 별총총 눈물빛.
어? 이거는 연두 색깔 빛이 나네?
슉슉슉슉슉슉슉슉.
나 뭐 리액션이 안 나오지? <laughs> 아, 그렇군요.
괜찮아, 괜찮아. <laughs>
나 얼굴 빨개졌어. 아, 더워.
요런 쿨 톤 느낌.
네?
그리고 쉐딩은 요 레어카인드 미니 앨범.
아, 너무 좋지.
미니 앨범에만 쿨 브라운 컬러가 있잖아요. 처음엔 나 큰 거 쓰다가 이번에 또 이 쿨 브라운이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냉큼 이 아이만 요즘에 쓰는 중. 진짜 색깔 너무 잘 뽑았어.
맞아.
회기 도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laughs> 나의 고향 에뛰드.
<laughs> 수정 언니랑 커플템.
<laughs>
우리 다 고향 아닙니까?
다 같은 고향인 에뛰드. 원래는 파운데이션 버전으로만 있다가 이 쿠션이 진짜 너무 좋아.
맞아.
이게 예전 버전은 조금 나한텐 별로 안 맞았었거든? 살짝 들뜸이 있고 그랬는데 코 옆에 끼임이랑 코 주변에 모공 뭉침?
맞아. 잘,
몽골몽골하게 난 그런 게 있었거든?
뭉침.
뭐 잘 맞는 사람도 있다고 했는데 나는 좀 안 맞았거든? 근데 이번 게 대박이야. 지속력도 괜찮고 커버력도 괜찮고 세미 매트. 내가 좋아하는 거. 라이트 바닐라를 쓰고 있어.
보통 밝은 21호 쓰시나요?
21호 아니면은 19, 17호를 씁니다.
수정 언니는 몇 호지?
N19, C19.
N19, C19.
아, 오, 색이
아, 꽤 차이 나네.
나는 이거 거의 다 써서 그럴걸? 쿠션 저한테 오셨는데. <laughs> 네, 요렇게 있고요.
감사합니다.
이것도 근데 내가 최근에 소개를 다 해가지고 내 영상에는. 근데 루시 영상엔 처음이니까.
<laughs> 핑크 짬바.
페리페라 핑크 짬바. 요 컬러가 또 아주 예쁘거든요.
아, 너무 예뻐.
아주 예뻐요. 이게 또 스머징 해주면 또 너무 예쁘거든요. 얼굴을 밝혀주는 그런 형광등 같은 느낌의 쿨 톤 핑크.
아,
그리고 난 이것만 해주면 좀 지속력이 조금 아쉽고 요즘에 또 마스크 때문에 쉽게 잘 지워지고 땀 때문에 그렇잖아.
예. 응.
진짜 안 지워지는 <laughs> 지속력 착색 최강자 터치인솔을 중앙에 살짝 발라주거든? 모던 레드 컬러인데 이게 좀 완전 진해가지고 전체로는 안 발라주고 이걸 입술 안쪽에만 살짝 이렇게.
음.
그래서 얘를 두 가지를 살짝 이렇게 섞어주면은 그라데이션 돼가지고 안쪽만 살짝 불그스름하고 되게 이 두 가지 조합이 나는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많이 바르고 있어.
어. 음.
아 그리고요. 아 벌써 착색됐는데? <laughs> 터치인솔? 그리고 요거는 짜란
여기도 계시네.
짜란 짜란.
<laughs>
이거는 진짜 예전에 루시가 소개해준 이거 덴티스테.
지하철에서 한참 놀고 지하철 갈 때 이제 영업 지하철 타고 집 갈 때
아 진짜 장난 아니었지.
역사적인 순간이었어.
그때 이후로 나도 진짜 한 20개 넘게 산 것 같아. 정말 너무 잘 쓰고 있어. 이때까지 친구들이 추천해줬던 제품들 중에서 제일 많이 재구매하고 제일 만족스러웠던 제품.
우와.
제일 오래 쓰고 있어. 자, 이거는 말하면 입 아프니까. 그리고 <laughs> 뭐가 계속 나와.
만능중원이네?
릴리바이레드 아이라이너.
음.
컬러는 브라운입니다. 매트 브라운.
음.
아이라이너는 브라운을 많이 써. 내가 눈동자 색깔이 많이 연한 편이어가지고 브라운이 더 잘 어울리더라고. 잘 안 번지고 더 좋은 점은 엄청 얇게 빼면서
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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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모가 되게 부드러워.
어머,
안 끊긴다.
그래서
어머, 진짜 얇다.
진짜 이게 끝이 진짜 얇아가지고 고양이 눈매라든지 이런 섬세한 선을 그릴 수가 있어가지고.
헐, 나도 이거 살래.
나 이거는 코코치 언니가 추천해줘가지고 샀거든?
진짜.
근데 진짜 만족함. 완전 대박. 오래 써도 안 갈라지고.
나 영업당했어.
밑트임하는 펜슬은 이것도 릴리바이레드 건데 요거는 헐, 지워졌어.
예. 아, 멜로 코랄.
어? 오, 맞아.
네, 맞아.
멜로우 코랄. 이것도 추천템으로 산 건데 이건 아랑이가 추천을 해줬어요.
맞아. 네.
애교를 어떻게 그래요?
색상 보여주세요.
이거는
아, 세상에.
요런 느낌인데
<laughs> 시연. 시연.
그냥
아, 라인을.
밑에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아, 나 뭔지 알아. 아, 이게 살짝 붉은 느낌을 주면은 젊어 보이는 효과.
젊어 보이.
그니까 연극 무대 분장할 때 붉은기를 하면 야망, 젊음, 생기 있어 보이는 혈색 그런
그런 느낌.
뭔가 좀 생기 있는 느낌?
아, 더워. <laughs> 그런 느낌.
그치, 덥지?
아, 너무 더워. 왜 이렇게 덥지? 그리고 눈썹은 베네피트. 이거는 워낙 그냥 눈썹 그릴 때 이거밖에 안 써가지고
마이크가 뭐랑 뭐랑 섞여서 만든
음.
저는 3호를 씁니다. 이게 3호가 그냥 딱 무난하더라고. 내가 좀 밝은 톤의 머리를 했을 때도 그냥 이걸 썼고 좀 어두운 톤을 썼을 때도 그냥 이걸 쓰고 그냥 딱 무난하게 중간을 맞춰주는 컬러가 나는 3번이어가지고 그냥 이 3번만 주고 짱짱 몇 년째 쓰고 있어.
음. 음. 나도 3번 사야겠군.
3번 좋아요.
처음에 너무 밝은 거 샀다가 잘 안 되니까 아, 내가 눈썹을 못 그리나? 왜 이렇게 안 그려지지? 막 이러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3번을 사야겠다.
그리고
<gasps> 여기도 나왔네요.
라네즈 뷰러입니다.
와, 아까 나도 이거 쓰고 언니도 이거 나고 진짜 반경이.
아, 진짜? 언니도 이거 나왔어? 오!
<laughs> 너무 좋아.
오!
아, 이거?
나 언니도 나 때문에 샀어.
야, 근데 난 곡률이 안 맞아가지고.
나는 그 눈구덩 좀 살이 있는 사람들이 잘 맞는 것 같아.
아, 맞아요.
토니모리!
토니모리예요.
아.
밀리그램 래쉬. 어머 어머, 척하면 척이네 역시.
진짜 여기는
프로 유튜버들. 이게 롱 래쉬 기능이 되는데 살짝 얇고 자연스럽게. 이거 말고 2호인가? 이거 주황색 느낌의 컬러가 있는데 그것도 롱 래쉬긴 한데 좀 더 풍성한 느낌도 같이 주면서 하는 거라면 얘는 좀 데일리한 느낌. 자, 요렇게 끝입니다.
고마워.
대장정이 끝이 났어요.
여러분도 이거 쓰시고 유지처럼 예뻐지세요.
예? <laughs>
지금 힘들어, 힘들어.
막 나왔어.
지쳤어.
막 나와.
혼이 나왔어. 너무 더워요, 여기.
아, 유찌랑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루시가 지쳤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나 찍고 바로 찍는 거라서.
유찌 채널 많이 많이 구독해주세요. 안녕.